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원광대학교 수학교육과에 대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가시죠! 기본적인 원광대학교 캠퍼스는 위와 같습니다. 여기서 사범대학의 위치는 이곳이며 건물 번호는 칠십이 번입니다. 여기 건물에 도착하시면 사진과 같은 건물이 등장하는데요. 이곳이 저희 사범대학의 정면 모습입니다. 여기서 정문으로 들어오시면 사진과 같은 모습이 또 나오는데요. 여기서 왼쪽에 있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오 층으로 올라오시면 위와 같이 수학교육과가 사용하는 공간이 비로소 등장합니다. 다음으로 수학교육과에서 자주 사용하는 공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수학교육과에서 자주 사용하는 공간은 강의실, 학회실, 피비엘실, 교구 제작실 등이 있는데요. 가장 먼저 강의실은 기본적인 학생들이 수업을 듣는 공간입니다. 학생들이 수업에 잘 참여할 수 있도록 빔 프로젝터 같은 교구들도 잘 설치되어 있답니다. 다음은 학회실입니다. 학회실은 수학교육과 학생들이 휴게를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추가적인 공부를 하거나 필요한 자료를 빌려가는 곳입니다. 또는 쉬는 시간에 휴식을 취하는 곳이기도 하죠. 다음은 피비엘실입니다. 수학교육과 전공 실습실이기도 한 곳으로 전공을 더 깊이 탐구할 수 있는 곳입니다. 거기에 수업 시연을 연습하기도 스터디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교구 제작실입니다. 학과 동아리 활동을 진행하는 곳으로 이름 그대로 수학 교구를 주로 제작합니다. 다음은 교육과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교육과정은 크게 다섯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대수, 기하, 위상, 해석, 수학교육입니다. 가장 먼저 대수는 방정식을 푸는 방법을 연구하는 학문으로 정수론, 선형대수학, 현대대수학이 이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 기하! 기하는 공간의 성질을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수학교육과의 교육과정 내에서는 미분기하학이 이에 해당됩니다. 그 다음 위상은 위상 동형사상에 의해 변하지 않는 성질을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이게 무슨 소린지 잘 모르겠다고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위상수학은 같은 형태라고 할 수 있는 사물들 사이에 변하지 않는 성질을 탐구하는 학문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어, 또 해석! 이거는 함수에 관해 연구하는 학문으로 미적분학, 실해석학, 복소해석학이 이 분야에 해당합니다. 마지막으로 수학교육입니다. 수학교육은 말 그대로 수학을 어떻게 가르칠지에 관하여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자, 공부에 관한 내용은 대충 다 설명했고 수학교육과 행사에 대해 알아봅시다. 가장 먼저 간식 사업이 있습니다. 시험 기간에 고생한 학생들을 위해 준비한 간식! 시험 공부를 응원하는 의미로 간식 배부가 진행되는 행사입니다. 또 다음 사범대학의 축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청사제로 불리는 사범대학의 축제는 체육대회, 장기자랑 등을 진행하며 사범대학과끼리 자웅을 겨룹니다. 또 엠티를 가기도 합니다. 최근까지 코로나로 인해 진행되지는 않았지만 코로나 이전에는 엠티를 진행하여 수학교육과의 친목을 도모하기도 했습니다. 또 스승의 날, 성년의 날 행사를 진행합니다. 스승의 날 행사에는 교수님들께 하고 싶은 말을 전하고 성년의 날은 신입생들이 성인이 된 기념으로 기념품을 증정하는 행사입니다. 다음으로 연계 스터디입니다. 선배들이 후배들을 위해 모르는 질문을 받거나 궁금한 점을 해결해주는 스터디입니다. 후배들은 수업 때 놓친 부분을 질문할 수도 있고 자신이 모자랐던 부분을 채울 수도 있습니다. 생각보다 반응이 좋은 행사라기보다는 스터디입니다. 자, 다음은 교과의 수업과 다양한 특강입니다. 교과의 수업은 정규 수업 시간 이외에 전공 역량 강화를 위한 학과 사업으로 교과 내용의 심화 내용이나 더 학습하고 싶은 내용을 교수님과 함께 탐구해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또 다양한 주제의 특강을 진행하여 인공지능, 쓰리디 프린팅 등 다양한 분야와 수학과의 연관성을 탐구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원광대학교 수학교육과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보았습니다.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모두 안녕!